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마음으로 사진을 찍는 방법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인구에 사는 세 아이의 아빠 사진파파입니다. 지난주 처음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게시했는데요. 어, 다 해놓고 보니까 오늘 보니 부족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지금 현재 마이크도 주문해 놓은 상태고, 그리고 뭐 어, 화질도 그리 좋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어, 다음번부터는 아마 마이크와 또 화질이 또 개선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삼각대도 어, 작은 카메라용 삼각대는 없어요, 제가. 그래서 주문해 놓은 상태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었던 내용입니다. 어, 사진을 잘 찍기 위한 순서, 그리고 접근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촬영 순서는 보고 느끼고 그려보고 미리 머릿속에 예상해보고 그 그림을 그려서 그 그림에 어울리는 설정값으로 촬영한다라는 것을 알려드렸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감동을 줄 수 있어야 정말 좋은 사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음, 그리고 사진이란, 어떤 사진이란 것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사진 철학을 말씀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 사진은 시대와 공간을 초월하는 언어이다. 만개국 공통어이다. 그리고 사진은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어떤 점을 또 다루게 될 거냐면, 마음으로 찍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고 했죠. 네. 그 마음으로 찍는다라는 게 과연 무슨 소리냐? 이것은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기에 앞서서 어떤 상황과 어떤 사물을 마주했을 때 촬영자는 그, 그 피사체와 그 상황 안에서 그 아름다움을 발견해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아름다움을 포커스했을 때 그 사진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감성이 투입이 되고, 그리고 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온갖 메커니즘들이 거기서 엉키게 돼요. 그러면서 여러분들만의 독창성 있는 사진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기술로 찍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 예전에는 사진 기사라는 말이 있었죠, 그죠? 저도 어디 가서 촬영할 때 기사님, 기사님 하시는 분들이 옛날 분들, 그 좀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들은 아직도 그렇게 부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예전에는 사진을 기술자로 여겼었어요. 하지만 지금 현 시대는 어떻죠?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어, 사진으로 마음을 감동시켜서 전쟁을 멈추게 하는 힘까지 있는, 그리고, 어, 사진으로 어떤 사람의 감동을 선물하고 때로는 위로할 수 있는 메시지까지 담겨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제 질문 한 가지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커먼 양말, 노점상 아주머니, 택배기사의 장갑, 시커먼 양말, 노점상 아주머니, 택배기사의 장갑. 무엇이 느껴지시죠? 맞습니다. 뭐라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긴 뭐한 주제어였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요, 그 시커먼 양말을 단지 일차원적인 시각에서 바라보자면 때탄 양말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아이가 신고 벗어둔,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놀던 아이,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열심히 학원 다녔던 그 아이가 신고 한켠에 벗어져 있는 양말을 봤을 땐 마음 한켠 그냥 더럽다라고만 생각할 수는 없겠죠. 그겁니다. 그 시커먼, 시커먼 양말이 갖고 있는 의미, 제가 굳이 시커먼 양말을 찍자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굳이 더러운 것만 찾아다니자 이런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일차원적인 시각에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지금 그런 예시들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자, 노점상의 아주머니의 모습 기억하시나요? 우리 어렸을 때 떡볶이 사 먹을 때 또는 지금 현재도 그 강남 주변만 돌아다녀도 여러 가지 그 노점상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 안에 어, 그 노점상 아주머니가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도 물론 감동적인 모습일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어머니들이 땀을 닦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손님과 웃으며 대화하고 있다라든지, 아니면 뒤돌아서 핸드폰을 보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또는 돈을 세고 있는 모습도 괜찮겠네요. 그죠? 여러 가지의 모습들이 그 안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보세요 여러분. 어, 노점상 아주머니를 촬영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그 마음을 먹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마음을 먹었을 때 아주머니의 어떤 모습을 촬영할 것이냐라는 것, 아주머니가 예쁘게 생기셔야만 우리가 촬영할 것이냐, 아주머니가 깔끔해야만 우리가 촬영할 것이냐가 아니라는 거죠. 제 말은 그 아주머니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이 느꼈던 그 감동의 순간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 여러분들의 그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그 마음의 소리를 캐치했을 때 그 아주머니가 아름답게 보인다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어떤 장면을 찍을 것인지 내 머릿속에 미리 그려야겠죠. 아주머니가 돈 세, 돈을 세실 때까지 난 기다리겠다. 또는 아주머니가 손님한테 쟁반을 순대를 썰고 있어요. 떡볶이를 담고 있어요. 이걸 드리는 순간이 오겠죠. 그 드리는 순간을 기다리겠다라는 그 나름의 확신이 있어야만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겁니다. 자, 택배기사님의 장갑도 마찬가지죠. 엉덩이에 그 뒷주머니에 꽂혀있는 택배기사님의 장갑, 이 장갑이 더 극대화된 모습, 그 장갑이 더 가치있게 보이는 모습, 언제일까요? 택배기사님이 물건을 나르시고 장갑을 손에 벗어서 뒷주머니에 꼽는 순간, 그런 순간을 기다려볼 수도 있겠고, 또는 이제 장갑을 끼기 저, 직전인 순간도 있겠죠. 더럽게 보이는, 그리고 어, 버릴 때가 다 된 시각에서 바라보자면 이것이 일차원적인 시각이라는 얘기예요. 화물칸에서 끌어내서 가까이 이제 장갑을 끼우시기 전에 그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런 상황을 예측한다면 아저씨가 문을 열고 분명히 등을 지고, 어, 물건을 꺼내려는 듯한 모습이 나오겠구나라고 예측해서 그 장갑을 촬영한다면 그 아저씨가 지금까지 일하시면서 힘들었던 순간들이 그 장갑 안에 고스란히 묻어나겠죠. 더군다나, 더군다나 그 택배기사가 누군가의 아버지일 것이고 누군가의 또 남편일 것인데, 그 남편과 아버지로서 암시되는 부분이 그 어딘가에서 또 흘러나온다면, 그죠? 어버이날이라고 가정한다면 카네이션을 꽂고 있는 택배기사님이라고 가정해봅시다. 우리가 평소에 봤던 택배기사님과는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지금 일차원적인 시각에서 우리가 억지로 시각을 바꿔보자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기존에 있었던 일차원적인 시각과 더불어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그 조금 더 고차원적인 시각에서 어, 사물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어떤 뜻이냐면요. 왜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내가 바뀌어야 행복해진다. 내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었을 때 행복해지는 거다라는 얘기가 있듯, 여러분들의 시각이 바뀌어야 사진이 바뀐다라는 얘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바뀌어야 사진이 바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시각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마음의 소리라, 소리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마음의 소리가 그 정도로 중요하다.
그걸 강조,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촬영 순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이 무심코 걸어가던 길에서 어느 순간 어떤 장면 또는 어떤 피사체 때문에 발걸음을 멈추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왜 저것에 지금 내 시선이 갔지? 저게 저 피사체와 저 상황이 나에게 던져주는 분명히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에서 마음의 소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그 상황을 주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피사체와 상황이 던지는 메시지를, 마음의 소리를 듣고 캐치하시고, 그리고 미리 내가 생각했던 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그림에 대해서 구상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에 구상하시고, 그리고 그 구상과 더불어 그와 같은 그림이 나올 수 있도록 카메라를 설정하셔야겠죠. 그리고 촬영하셔야겠죠. 자, 일. 발걸음을 멈춘다. 이. 마음의 소리를 듣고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본다. 삼. 상황을 예측해본다. 왜냐면 내가 그리기 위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인지 구체화가 됐을 때 그 장면이 앞으로 나오겠구나, 그 장면이 나올 것임을 기다렸을 때 리얼리티가 살아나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가 연기하는 게 아닌 것이기 때문에 상황을 기다리게 되고요. 그 상황에 대한 기다림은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 훈련이 반복됐을 때 지금 내가 이 상황을 분명히 예측하고 기다릴 수 있는 용기가 그때서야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때를 기다리게 되고요. 오 번 촬영하게 됩니다. 예측하고 기다리고 촬영하게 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게 많은 분들께서는 이 강의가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듣다 보면 언젠가 어느샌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여러분들 촬영하시는 순간순간 떠오르실 거고요. 그때 적용해 보세요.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바뀌어나가시는 모습을 분명히 스스로 느끼실 겁니다. 제가 비록 유튜브는 초보지만 사진 세상에서는 결코 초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충분히 이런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마음 공부와 그리고 나름의 성찰을 통해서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내용들을 앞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 노하우, 비법들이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진은 단지 잘 찍는 수준에 머물러 있어서 안 됩니다. 여러분들 더 감동적인 사진을 찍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스트레스로 작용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안에서 깊이 있게 관찰하고 섬세하게 관찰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던 그림을 드디어 얻게 되는 순간 더 큰 기쁨이 여러분들 안에 생기시게 될 거예요.
자, 예쁨과 아름다움의 차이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한 번 더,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예쁜 꽃다발이, 아버지의 손에 들려있던 예쁜 꽃다발이 어머니의 무덤가에 놓였고, 그 꽃은 내가 본 꽃 중에 가장 아름다웠다라는 예시 문장을 드렸죠. 그 꽃이 아름답다, 아름답다라는 뜻과 그럼 예쁘다는 뜻의 차이. 아름답다라는 뜻은 그 안에 감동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 감동은 사랑을 말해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보는 시각이 따뜻해졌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상을 따뜻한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셨을 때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감동을 느끼게 할 수 있다라는 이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감동은 사랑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용이 적용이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듣고 생각하고, 지금 제가 말하시는 것을 또 듣고 생각하고 듣고 생각하는 것을 반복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 안에 습관으로 분명히 표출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마음의 소리라는 것이 결코 쉽게 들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고 때로는 답답해 하시거나 짜증이 나시는 순간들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들은 그냥 사진을 편안히 즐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안에 그 변화가 나타날 수 있도록 많은 내용들과 주제들로, 그 강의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목만 몇 개 알려드려 볼게요. 그 소주제들을 몇 가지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동네부터 돌아다녀라. 리얼리티의 힘. 메커니즘으로 찍는다는 생각을 버려라. 셔터를 아껴야 실력이 늘어난다. 예측할 줄 알아야 한다. 로우파일로 찍지 마라. 대충 찍고 후보정이 가장 안 좋은 습관이다. 후보정은 주제를 부각시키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색감은 유행에 따라 달라지기 마련이다. 상업사진이 아니라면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사진을 촬영하지 마라. 원본 저장 노하우, 그리고 섬세함의 위력, 관계를 맺고 교감하라. 카메라는 연필이다. 뭐 이런 주제들을 지금 나열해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모든 것을 다 공개하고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진짜 사진의 맛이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 맛을 직접 보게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오늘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마음으로 찍는 방법, 마음으로 사진 찍는 방법. 촬영자는 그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 발걸음을 멈추고, 이. 마음의 소리를 듣고 머릿속에 미리 그림을 그려봅니다. 삼. 상황을 예측하기. 사. 때를 기다린다. 오. 촬영한다.
이 다섯 가지 주제를 놓고 이 다섯 가지 순서로 여러분들 촬영을 한번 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주제로는 리얼리티의 힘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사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설명해드리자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리얼리티란, 어, 리얼리티가 살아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여러분들 그 배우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리얼리티함을 강조할 수 있는, 리얼리티를 연출해낼 수 있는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게 배우입니다. 리얼리티의 힘이 그 정도로 중요하다라는 뜻이죠. 리얼리티함은 연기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즉흥적으로 인간의 본성에 의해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누가 보아도 그 안에는 진실성이, 정말 따라갈 수 없는 진실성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 리얼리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리얼리티하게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한 번 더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자, 그럼 용인시에 사는 세 아이의 아빠 사진파파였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